요 장작들은 이렇게 사과나무, 복숭아나무 이런 것들을 가지를 쳐서 이런 장작들을 잘게 잘라서 장작으로 그늘에서 바짝 말렸습니다. 다시 그러면 고기 익는 소리가 이제 점점 불이 올라와서 노릿노릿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 소리 들리시죠? 저는 점을 빼서 지금 햇빛을 쬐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마스크를 했습니다. 네. 우, 불이 너무 세다. 자, 노리.